1, 2,
야, 바람막이도 되고 하늘까지 닿은 삼나무 숲길이 아주 시원하다. 한라산을 에워싸고 이런 오름길이 360여 개가 있다고 그랬지. 자, 낚시의 즐거움은 그 끝이 없다. 조락무극 이번 시간에는 제주의 지난 시간 대형 저수지에 이어서 작은 오름 속에 숨어있는 둠벙을 찾아왔습니다. 이 숲 안에 작은 둠벙이 있답니다. 이제 둠벙을 찾아 들어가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500고지 오름에 낚시할 둠벙이 있다고 누가 상상이나 하겠나 이거. 이 삼나무 숲 속에 웅덩이진 둠벙이 제법 크네. 광평 오름 삼나무 숲 속에 숨어있는 둠벙을 찾았습니다. 저울로 돌아보고 지금 연안으로 전부 숲이 돼 있어서 자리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이쪽 제주 우리 회원들에 의하면은 종종 여기에서 낚시를 즐긴답니다. 이제 저쪽으로 가서 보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사방이 가시덤불로 여기는 다행히 길이 나 있네. 자, 뭐가 툭 치고 치어급 붕어가 와서 미끼를 흡입을 못하고 하는 동작인 것 같네요. 뭐가 움직이는지 확인을 위해서 일단 2번 낚싯대는 전내림 채비로 해서 넣어봅니다. 대편성 다 했습니다. 오늘 이 둠벙에서 낚싯대는 4대를 운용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 둠벙의 전체적인 수심은 대략 70cm에서 한 90cm 그런 정도고요. 웅덩이 져서 깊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수심은 깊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 제주 민물사랑 낚시의 회원들은 뭐 월척도 만나고 또 자잘한 붕어들 개체수가 아주 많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찌를 세워놓고 하면은 수중 생태계에 뭔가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덤벼서 건드리는데, 자, 지금 이것도 뭔가를 걸었습니다. 제가 이제 전내림 채비를 해서 하면은 빨리 뭔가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아, 붕어네요. 역시 잔챙이 붕어가 그랬네요. 자, 삼나무 숲속에 있는 작은 둠벙에 이렇게 우리 붕어가 살고 있습니다. 대펴면서부터 찌 놀림으로 봐서 이런 귀여운 붕어들은 굉장히 개체수가 많은 것 같아요. 자, 가거라. 쫑. <laughs> 붕어 봤다. 한라산 붕어 봤다. 옥수수 글루텐. 요거에는 과연 어떤 반응을 할 것인지 한번 넣어놓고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잔챙이 붕어 개체수가 굉장히 많다는 것은 확인을 했고, 또 붕어 잔챙이 말고 무엇인가가 이렇게 미끼에 덤벼서 갉아먹는 그런 형태의 입질이 자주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씨알 선별을 위해서 옥수수 또렷한 것으로 새알을 꿰 가지고 한번 찌를 세워 보겠습니다. 여기가 분명히 큰 붕어들 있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씨알을 좀 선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요게 지금 챔질 해달라고 난리다 이거. 응? <laughs> 잔챙이가 조그마한 것이 와가지고, 월척도 대형 월척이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또 잔챙이가 있고, 그래, 너희들하고도 놀자. <laughs> 아우, 참 귀여운 녀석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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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선문지 다 올라온다, 다 올라온다, 다 올라온다. 으차. 자, 오, 자, 자, 야, 얘는 잔챙이가 아닙니다. 찌를 완전히, 오, 오, 야, 크다. 그렇죠. 오, 오, 아, 다행이다. 안 갖고 왔다. 오, 이리 오셔. 그대는, 오우, 오우, 이야, 항복했다. 아, 야, 이거 사자 된다 소리 나오겠다, 이거. 자, 아, 이쪽은 안 되겠다. 아, 요리에서 이쪽으로 해서, 자, 옳지. 여기까지. 오케이. 자, 우와, 와, 자, 대물급 나왔습니다. <laughs> 역시 옥수수 새알로 해서 씨알 선별한 것이 주요했습니다. 이게 지금 어두워지기도 전에 빗방울이 떨어져서 걱정했는데 그 순간에 몇 번을 깔짝대는 입질 하다가 마지막에 찌를 다 올리고 나왔습니다. 와, 오케이. 자, 가시게. 슈, 우. <laughs> 잘 살아. 아, 멋지다.
Everything is beautiful. The cotton fields, the open road, the radio plays a song we both know.
이것도 잔챙이 붙었고.
We don't sing along.
개체수는 엄청 많다. 지금 웬만하면 저 정도 되면 챔질했을 때 걸려야 되는데 여기는 안 걸려.
These little lies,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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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hese little lies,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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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역시 오름입니다.
These little lies.
바람이 해가 아직 남아 있는데도 마치 그 살을 애는 겨울바람처럼 옷속을 <laughs> 파고듭니다. 이제 시간이 퇴근 시간 가까워오니까 우리 제주의 민물사랑 낚시 회원들이 지금 세 분이 와서 지금 맞은편에 낚시를 폈고요. 아마 더 시간이 지나면은 몇 분 더 오실 것 같습니다. 제 왼쪽으로 최상류 쪽에는 저하고 동행했던 김현통신원이 지금 자리 잡고 있고, 제가 있고, 이제 맞은편에 우리 회원들 있고 그러는데, 이 삼나무 숲속 아담한 둠벙에서 서로 찌 바라보면서 즐거운 조락 할 것 같습니다. 바람, 추위, 이게 관건입니다. 이렇게 잔챙이들이 옥수수를, 응? 이게 지금 대물채비입니다. 이 대물 13호 바늘에 옥수수 새알갱이를 깨놨는데, 그거를 갉아먹다 갉아먹다가 찌가 분명히 무겁게 올라와서 챘는데 이게 입에 걸린 게 아니고 보다시피 아래 턱에 걸렸습니다. 아유, 측은해라. 밤 되니까 잔챙이들 또 안 움직이고. 예. 아, 예, 잘 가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전부 이제 내일 출근해서 일상으로 복귀하실 분들 전부 정리하고 1차 가시고 난 후에 지금 2차로 이제 밤중에 나가시는 겁니다. 아, 이제 같이 하던 동료들도 가고 그야말로 한라산 500능선 구릉에 있는 삼나무 숲 작은 둠벙인데 밤낚시하기에는 그야말로 대물낚시터네. 자, 이제 입질 기다리면서 전 시간에 이어서 낚시 용어 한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붕어 크기에 대한 용어를 이제 월척, 그리고 준척, 턱걸이급 이거를 알아봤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자와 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상이나 SNS에서 보면은 그 붕어 크기를 표현할 때, 특히 월척급 붕어, 대물붕어 표현할 때 사자 하는 것을 사자 이렇게 써놓은 게 있고요. 월척을 3자 해야 되는 걸 3자 이렇게 해놓은 게 있고, 그거는 이제 자라는 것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자를 붙여서 쓴다고 그랬는데, 사자를 자가 아니고 자를 붙이면은 네 자가 됩니다. 네 자는 3, 4, 12, 1m 20cm가 되죠. 그래서 자를 붙이는 것이 맞습니다. 이 자는 우리 사전에 보면은 어떤 크기의 뒤에 붙어서 그만큼의 정도를 나타내는 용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보면 됩니다. 40짜리 거기에서 40자, 4자 이렇게 사용해 왔다. 이거는 이제 사전적으로 4자, 5자를 이렇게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낚시에서 쓰는 거는 그나마 자를 붙이는 것이 자를 붙이는 것보다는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이제 붕어 크기에 대해서 준척까지 알아봤는데, 그러면 준척 이하 크기는 어떻게 표현하느냐? 치수로 표현을 하는 게 있고요. 두루뭉실하게 표현하는 게 있습니다. 치수로 표현할 때는 준척 이하에는 9치, 8치, 7치, 6치 이렇게 한 치수씩, 한 치는 3.03cm죠. 그리고 이제 두루뭉실하게 할 때는 뭐 뺨치다. 뺨치라는 것은 어른 뺨이 대개 21에서 23cm니까 7치급이 뺨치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laughs> 잔챙인 것 같다.
<laughs> 예. 저녁 먹고 찝을 밝히고 어두워진 밤 시간부터는 오후에 그렇게 자주 덤비던 잔챙이들 입질이 전혀 없었습니다. 약간씩 건드리다 마는 거는 있었는데 거의 없다시피 했고, 옥수수 두 알씩 또 이 옥수수 글루텐을 크게 해서 놓고 지금 큰 입질을 기다리는데 입질이 워낙 없어서 움직임이 전혀 없나 보다 하고, 여기에는 7호 바늘에다가 옥수수 글루텐을 작게 해서 달아놔 보니까 이렇게 잔챙이 붕어가 또 찌를 올리고 나옵니다. <laughs> 아, 여기 새우 사는구나, 새우. 자, 여기 지금 눈 두 개가 빛이 나는 게 이게 새우 눈입니다, 새우. 아, 그러니까 여기가 새우가 살면서 붕어들 먹이 사슬이 형성이 되네. 새우나 참붕어나 물벼룩이나 먹이사슬 하층에 뭐가 있는 걸 보기 위해서 제가 이 옥수수 글루텐 한 덩어리를 조그맣게 해서 여기 놔둬봤거든요. 그랬더니 새우가 왔네요, 새우가. <laughs> 아, 오후에 제가 약 38cm 정도 되는 그 월척붕어 만났었고, 어둡기 전에 사실은 이 상류 쪽에서 김현통신원이 제대로 된 입질 받고 챔질을 해서 엄청난 힘겨루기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여기서 쫓아가 가지고 그 힘겨루기 하는 장면이 아주 멋이 있어서 뒤에서 스마트폰으로 사진으로 몇 컷 찍고 고기가 나오면은 기념을 해주려고 그랬는데, 결국 버티다가 바늘 허리가 부러지면서 되어 얼굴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걸 아쉬움을 제가 마침 찍은 사진으로 우리 김현통신원한테 카톡으로 보내주고 <laughs> 달랬습니다. 그러고는 그 이후로 지금 저 하류까지 전체가 큰 입질이 없습니다.
힘든 하루를 보내고 나면 또 같은 순간 속에 같은 자리를
동녘에 동이 터 오면서 밝아지니까 앞산의 꽁과 뒷산의 꽁이 꽁꽁 사랑나는 소리가 들리고, 요 앞에 삼나무 숲에 온갖 새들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해발 고도가 좀 높은 곳이다 보니까 상상했던 것보다 밤은 추웠습니다. 밤새 큰 입질을 기대했는데 자잘한 붕어들이 건드리는 입질 외에는 큰 입질은 없었습니다. 물론 이제 글루텐을 작은 바늘에 달아서 하면은 잔챙이들은 낚아내면서 놓을 수 있었지만 밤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고요. 지금도 아침이 되니까 또 자잘한 것들이 금방금방 와서 덤빕니다. 어제 여기 회원들 얘기로는 오후 시간하고 아침 시간대에 활발하다고 그랬는데, 어제 오후 시간은 잘 지났고 이제 아침 시간에 또 큰 입질 오도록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두비두 두두비두비두비두바바 두두비두비두비두바바 두라비두비두비두
이리 오시게. 딸딸딸딸딸딸. <laughs> 으싸. 아침 먹으러 나왔어? 어? 아침 먹으러 나온 애기붕어입니다. 가거라. 어제 저 나무 아래 육공대 펴놓은 데에서 대단한 입질 한번 받았었죠. 저는 어제 오후에 지금 이 낚싯대, 그러니까 저 앞에 중간 정도에 가있던, 중간 넘어가 있던 낚싯대에서 입질 받았고요. 이렇게 좁은 둠벙 상류나 혹은 좁은 수로 이런 데에서 낚시를 할 때는 가장 찌를 잘 세우는 것은 저 반대편 뚝에 가까이 찌가 서는 겁니다. 특히 저렇게 나무 그늘이 있다거나 할 때는 바로 그 나무 그늘에 찌가 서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시간은 다 돼가는데 조금 아쉽다. 한 25cm 넘어가는 것만 가지고 아침 인사해도 아침에도 잔챙이들만 붙으니까 좀 아쉽다. 어제 이쪽 이쪽 저기서 잘부덕 사자 붕어 뛰는 거를 3마리나 봤는데. 자, 제주도 오름 삼나무 숲속에 있는 아주 아름다운 무명 둠벙을 찾아서 온갖 새들과 어울려 사는 붕어, 그 붕어들과 어울려서 하룻밤 잘 놀고 갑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서 마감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곳을 찾아서 조락무극 계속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